동그라미, 네모, 세모 두 줄씩 부르는 노래예요. 이 노래도 모양이 똑같아요. 자, 꿈처럼 지나간 시간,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후회하지 않으리. 동그라미 치세요. 두 줄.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노래 정리 들어가지. 떠난 어제 늘 떠난 오늘로 남겨지기도 하지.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 주. 오, 네모 치세요. 중간에서 노래를 탁 정리를 한번 합니다. 그 다음 하이라이트 마지막 세모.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 세모 치시면 됩니다. 자, 처음 듣는 노래잖아요. 근데 제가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하고 이렇게 부르니까 흥얼흥얼 반복되는 멜로디는 없지만 왠지 흥얼흥얼 불러집니다. 그죠? 그럼 한번 처음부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꿈처럼 지나간 시간, 시작. 잘하셨어요. 지금 보시면 첫째 소절에서 밀고 땡기고 끊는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일단 꿈 동그라미, 처럼 동그라미, 한 글자 두 글자 밀고 땡깁니다. 꿈처럼 이렇게 부르라는 거예요. 시작. 동그라미 쳐놓으니까 불러주는 게 훨씬 쉽죠? 그 다음 끊기, 지나간을 끊으세요. 그러면 밀고 땡기고 끊어서 부른다는 겁니다. 꿈처럼 지나간 시간, 뒤에 시간만 붙이면 되는데 시에다 체크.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그렇죠. 이 절 불러볼게요. 시작. 내일은 처음 가는 길. 똑같게 부르면 되는데 제가 지금 꿈 다음 처럼 다음 쉼표 있는 거 말씀 안 드렸습니다. 그죠? 그 쉼표는 쉬면서 가라는 거지만 노래를 끊어 부르라는 거지만 제가 하라는 대로 밀고 땡기고 끊으면 그 쉼표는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꿈처럼 지나간 시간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시작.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그렇죠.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콩나물 대가리 보세요. 반박자로. 맞습니까? 복잡한 거 싶었나 복잡한 건 이 절 때문에 그래. 일 절은 그냥 책 읽듯이 가는데 콩나물 대가리만 따라가지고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그냥 이렇게 부르면 돼. 시작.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그렇죠. 그렇다면 밑에도 반박자니까 끊어서 부르시면 돼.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시작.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그렇지요. 똑같은 걸 두 번 부른 건데 앞에 게 지도도가 높고 뒤에 걸어온이 낮아요. 그러면 앞에 지도도를 세게 부르고 뒤에 걸어온을 살살만 부르는 느낌으로 똑같은 걸 두 번 부르는 거예요. 지도도 없이 힘 빼고 살아온 삶을. 미안해요. 개떡같이 해도 찰떡같이 들으면 되지. 내 노래도 아닌데 내가 가사를 어떻게 외우냐고. 안 보고 했구만. 억수로 민망하네. 다시 한번 시작. 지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힘 빼고. 그렇죠. 도, 지도, 도에다가 체크. 음이 똑같은 게 연속될 때는 끝에 걸 살짝 세게 부르라겠어. 지도 도 없이 걸어온 삶을. 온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조그맣게 하나 그려놓으세요. 후회하지 않으리. 시작.
후회하지 않으리.
후회 다음에 짝대기, 하지 다음에 짝대기 하세요. 끊어서 부를게요. 후회는 올립니다. 후회. 하지는 내립니다. 하지. 아느리는 올립니다. 아느리. 다만 안 동그라미, 의리 두 글자 동그라미에서 밀고 당길게요. 아느리. 요렇게 시작.
좋아요. 그럼 두 줄을 한번 불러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꿈처럼 지나간 시간 올라갑니다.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계속 똑같이 지도도 없이 힘 빼고 걸어온 삶을 올리고 후회 내리고 하지 않으리. 요렇게 부를 거란 말이에요. 자, 표시해 놓은 거 보면서 조금 빠르게 흥얼거려 볼게요. 시작. 꿈처럼 지나간 시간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후회하지 않으리. 이 절로 불러봅니다. 빠르게 시작. 내일은 처음 가는 길 언제나처럼 또 두려워. 가사가 많아요. 연습 한 번 더. 언제나처럼 또 두려워. 여러분 시작.
언제나처럼 또 두려워.
계속 갈게요. 버들 강아지 활짝 웃는 날 후회하진 않으리. 그렇죠. 이제 네모 불러볼게요. 네모는 더 쉽습니다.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시작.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오케이. 계속 반박자로 간다고 했는데 밀고 당기는 게 중간중간 섞여 있다고 했습니다. 는 동그라미 치세요. 떠난 어제는 는을 밀었어요. 그러니까 뒤에 떠날 동그라미 치세요. 떠날 오늘로. 봐봐. 이걸 다 반박자로 부르면 이렇게 돼요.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너무 재미없어. 그러니까 는을 밀고 떠날을 땡기는 거예요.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즉 는을 최대한 자기가 밀 수 있을 만큼 밀어주고 하는 게 훨씬 노래가 멋있어져요. 뒤에 쉼표 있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밀고 당기는 걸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는이 올라간 거 보이시죠? 는에다 올라가는 화살표 한 번 더, 더 불러봅시다. 시작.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이 절. 비가 내리면 노래하리. 하나 한 글자 오자가 없어졌으니까 노래하리 조금 여유 주면 되는 거예요. 남겨지기도 하지. 시작.
남겨지기도 하지.
그렇죠. 제일 높은 게 뭡니까? 기, 기, 이, 이가 뒤에 있는 거야. 남겨지기도야. 남겨지기도. 기에 빨랫줄, 빨랫줄 보면 하지마 눈가리 한번 뒤집어주라 했잖아. 남겨지기도. 허. 대신에 기가 올라갔기 때문에 하가 저 밑에 처박혔다고. 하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크게 그려주세요. 이 노래에서는 이렇게 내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 절. 눈이 내려도 좋아. 시작.
눈이 내려도 좋아.
조, 조시 저 밑에 있다고. 이렇게 쳐다봐. 있나 한번 이렇게 봐. 눈을 봐야 돼. 없어? 아, 노래는 온몸으로 한다겠잖아. 이렇게 보라면 눈이 내려도 좋아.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시작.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오케이 오케이. 앞에 구, 구 동그라미 치시고, 네. 나의 친구 할 때 구, 뒤에 형 제여, 제여 두 글자 동, 동그라미 치세요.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형도 동그라미 해야겠다. 형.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시작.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시면 제일 눈에 띄는 놈들만 신경 쓰세요. 이 네모 두 줄 부를 때는 구 올라가는 화살표 하나만 그려주세요. 형에다가 내려가는 화살표 하나 그려주시고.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한 번 더 시작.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 주오. 시작.
내 이름 불러 주오.
그렇지. 제가 그랬어. 지금 네모 두 줄을 부르고 있는데 여기는 제일 높은 놈하고 제일 낮은 놈을 계속 신경 써줘야 돼. 여기서 제일 높은 놈 뭐예요? 내 이름 불러줘 해서 불 체크. 제일 낮은 놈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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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에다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 노래에서 제일 헷갈리기도 하고 잘 안 불러주기도 하는데 눈으로 딱 보세요. 불러 주어 위 아래 아래 위야 불러 주어 시작. 이게 이제 찬송가에 제일 많이 나오는 패턴이야. 내 이름 불러 주어 시작.
내 이름 불러
그렇죠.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남겨지기도 하지. 높고 낮은 거 계속 보면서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 주어. 잘 불러진대, 그죠? 다시 한번 이 절로 불러볼까요? 시작. 비가 내리면 노래하리 눈이 내려도 좋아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 주어. 이제 노래 다 배운 거예요. 뒤에는 잘 불러지거든. 그럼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꿈처럼 지나간 시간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후회하지 않으리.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남겨지기도 하지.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주오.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요건 이따가 저절로 나옵니다. 여기부터 기분 좋아집니다. 시작. 놀고 있다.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시작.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미안하다가 정말 어려운 음입니다. 다가 올라갔죠? 미안하다 올리셔야 돼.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야. 시작.
미안하다 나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어렵단 말이야. 왜? 다가 내려가고 싶어져. 이때까지 우리가 만난 노래들은 그래 왔거든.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다에다 별표 하나 하세요. 시작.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인에다 별표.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시작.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보동그라미 밀고 땡긴 거야. 앞만 보고 살아왔구나. 이렇게 살아왔구나. 시작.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이여. 시작.
찬란한 순간이여.
똑같은 음을 계속 부른 거야. 찬란한 똑같은 음이에요. 맞죠? 근데 그 거기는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찬란한 순간 순간 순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콩나물 대가리 세 개 붙어 있죠. 세 번을 흔들으라는 거고 빨랫줄 있으니까 눈깔 뒤집으라는 거 아니야. 순간 흔들면서 눈깔 뒤집으면서 순간이란 말이야. 찬란한 순간 이야. 멋있게 길게 이야 영 원 하라 하라 동그라미. 영 쉼표 원 쉼표 하라. 마지막 멋있다니까. 찬란한 순간이야 영 원 하라.
떠난 어제는 떠난 오늘로 남겨지기도 하지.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 주오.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 밑에 보면 영원한 순간이여, 여 뒤에다가 밑에 두 번째 줄 여 뒤에다가 길다 써놓으세요. 제가 노래 수업할 때 길다라고 하면 얼만큼 길다겠어요? 숨 막혀 뒤질 때까지. 순간이여 쿵 잘 쿵 라 하라. 자, 영원한 순간이여부터 맨 마지막 거 시작. 영원한 순간이 길게 쿵 쿵 쿵. 그렇지! 멜로디 먼저 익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억수로 빨리 부를 거예요. 시작. 꿈처럼 지나간 시간 나는 무얼 찾고 싶었나, 지도도 없이 걸어온 삶을 후회하지 않으리. 떠난 어제는 떠날 오늘로 남겨지기도 하지. 나의 친구여, 나의 형제여, 내 이름 불러주오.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앞만 보며 살아왔구나. 찬란한 순간이여 영원하라. 밑에 줄 영원한 순간이여 쿵 쿵 쿵. 그렇지! 가자.